여기 드라이브 코스로 진짜 좋은 것 같지 않아?
밥 먹고 여기도 가야지. 우와, 인기 많다. 명장 선생님 또 뵈러 왔습니다. 거의 삼 대 대가족 이런 식으로 오네. 이거 아는 맛이라 무서운데? 달콤하게 식욕 확 오른다. 아, 음, 김치 양념이 오급 간장 소스 같아요. 버섯탕수 저번보다 더 맛있어진 것 같아. 그때 완전 오픈 초기 왔었다 이거. 아, 이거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. 이 묘한 밸런스가 진짜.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전복 버섯 비빔밥. 건강 그 자체다 이거. 어제 술 먹길 잘했다. 이런 것도 젓가락으로. 아, 버섯향이 좋다. 음, 향긋해. 이런 향긋한 거 어르신들이 진짜 좋아하거든. 이건 처음 먹는다. 음, 겁나 진하네. 보약인데 그냥? 고기 많이 들어있다. 양이 꽤 많은데? 아, 이게 깊구나 이게. 와, 먹어봐. 버섯이랑 미나리 때문에 보약 같다. 와, 부모님 모시고 오면 무조건 칭찬받을 곳 아니야? 김이 담백하다. 음식들이 간이 좀 있는 게 있으니까 그런 거랑 같이 먹으면 딱 맞겠네. 메뉴 하나하나가 거를 게 없는데? 디저트로 마무리. 아, 좋다. 역시 장난 아니다. 배 좀 꺼뜨리고 가면 되겠다.